무려 3분이나 남았다고 하는데요. 3분 동안 뭐 할까요? 춤이라도 출까요?
내일 아니 1위 공약.
<laughs> 춤 진짜 웃기겠다.
내일 1위 공약.
아, 진짜 제가 오늘도 1위를 했잖아요.
그랜드슬램 공약.
네, 감사합니다.
공약 그랜드슬램 공약.
내가 진짜 정말 그냥 트로피를 주고 싶어요.
이어마이크.
이거를 다 150조각을 내서 다 주고 싶을 정도로. 근데 우리 엄마가 트로피를 좋아하셔가지고 진짜로 진짜로 150조각을 내서 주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고맙고요. 내일까지 하면 벌써 2주차인데요, 활동이. 우리 진짜 다음 주부터는 진짜 좀 부담 없이 쉬자. 지금 너무 응원 강자들도 많고, 일주 했으면 충분히 하잖아요? 그쵸?
안 나가요.
더해?
한 주 더 놀죠.
나 좀 편하게 활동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좀 괜찮다고 허락을 해줘야 나도 좀 부담 없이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일주 더 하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해볼게. 일주 더 한번 해볼게. 열심히. 아, 괜찮다고 안 하네. 그럼 내가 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알겠어요.
1위 공약 언제 할까요?
일주 정도 더 힘을 써볼 테니까 다음 주에도 하나라도 한번 받아봅시다.
이어마이크 언제 타요?
열심히 할게요. 너무 고맙고. 아, 내가 뭐 할 얘기가 있었는데. 아, 뭐 할 얘기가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이어마이크 다음 주에요. 다음 주에 할 테니까 그거 기대해 주시고, 일단은 인기가요 생각하고 있는데요.
어느 무대?
네, 기대해 주시고. 아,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콘서트?
내일요? 공연 뭐 하냐고요? 아, 서든어택이요? 거기 내일 맞아. 내일 오시는 분. 많이 오시네. 내일도 재밌는 공연이 준비돼 있고, 토크 타임 많고, 라이브 많이 준비되어 있고, 내일 스케줄도 아주 많고, <laughs> 내일 저 따라다니시려면 엄청 바쁘시겠어요. 내일 계속 따라다니는 사람. 아이고, 밥 아침 꼭 챙겨 먹고 오고 아침부터 소리 질러야 되니까. 내일까지는 좀 부담 있게 활동해요. 2주차니까. 내일 만약에 1위를 한다면, 1위 한다면 뭐 할까요? 분홍신을 던질까요? <laughs> 안 돼, 던지는 거 안 되고. 뭐 하지? 내일 빨리 나가야 되나요? 빨리 비워줘야 되나요? 아, 그러니까 아니, 왜 영화관을 빌려서 해요? 네, 이거 또 뒤에 상영 시간 때문에 빨리 영화관을 비워줘야 한대요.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싶은데 또 조만간 사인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와주시고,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일찍 끝냈는데 빨리 집에 들어가서 자고요. 내일을 위해서. 오늘 다들 너무 수고했고, 오늘 시험을 보고 오신 분, 생일이신 분, 많이 오셨는데요. 오늘 나 1위 했는데 이렇게 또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네. 가기 싫다. 바로 가야 돼요? 어? 아, 오늘 세 바퀴 한대요. 그거 봐야겠다. MC라서 그다지 분량이 많지는 않은데요. 리액션을 위주로 열심히 했어요. <laughs> 네?
지방 팬싸는 안 해요. 지방 팬싸.
지방 팬싸요? 어디 갈까요? 나 여기서 질러도 되나? 인천부터 어? 마무리? 아, 나 지금 빨리 나오래요. 제가 지방 팬싸 조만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창원, 수원, 안산까지 일단 기억하고 있을게요. 아무튼 나 진짜 비워줘야 한다니까 너무 오늘
그레이스
귀걸이 귀 뚫은 거 아니고 이거 가짜 귀걸이. 이거 고마워요. 고맙고.
원본 사진 좀 봐요.
알겠어요. 빨리 가야 하니까 너무 고마워요. 오늘 조심히 가고요. 내일 볼 수 있는 사람 내일 보고 인기가요까지 열심히 해봅시다. 조심히 가세요. 고맙습니다.